안녕하세요. 게이머의 direction이 되고 싶은 남자 미스터 내비입니다. 제가 잠시 놀러갔다 온 사이 카톡과 댓글로 여러 질문을 남겨주셨더라고요. 그런데 예전부터 꾸준히 해주시는 질문이 바로 앱플레이어였어요. 아마 모바일 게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앱플레이어에 빠삭하시겠지만 의외로 어떻게 설치를 해야 되는지조차 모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간단히 영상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리고 에픽세븐은 예전에 최적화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아서 앱플레이어가 굉장히 끊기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 전에 이 영상은 광고가 아닙니다. 저도 게임에 따라서 녹스나 피크, LDPLAYER 등 다 돌려 쓰거든요. 참고하셔서 잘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쓰는 앱플레이어는 블루스택 포입니다. 예전에는 블루스택 포에서 에픽세븐이 구동이 안 됐기 때문에 블루스택 쓰리 최종 버전을 추천드렸는데 최근 확인해본 결과 블루스택 포에서 문제없이 구동 가능하고 프레임 드랍이나 끊기는 현상 없이 깔끔하게 됩니다. 먼저 네이버에서 블루스택으로 검색하신 후 사이트에 들어가서 다운로드 후 설치하세요. 설치할 때 사용자 설치를 눌러서 본인의 에스에스디에 까시고요. 간혹 다른 하드드라이브가 자동으로 잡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설치 후 실행하면 구글 플레이 스토어 로그인을 하라고 하는데 스마트폰에서 구글 플레이 스토어로 로그인한 계정을 로그인하시면 됩니다. 로그인 후 게임에서 에픽세븐 검색 후 설치하세요. 설치와 실행 중에 구글 플레이 업데이트를 해야 한다고 뜰 수도 있는데 그때는 업데이트하고 위에 탭 눌러서 다시 돌아오시면 됩니다. 전부 받아주고요.
Stars are broken, everything's spoken, no longer a mystery, no. Now that I'm sober,
먼저 인게임 설정으로 들어가서 저사양 옵션과 배터리 최적화를 꺼주세요. 그러면 프로그램이 바로 꺼질 텐데 위 탭에서 홈을 눌러서 다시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 들어가서 고사양 지원까지 클릭해 주시면 모든 설정이 끝납니다. 아마 다른 앱플레이어보다 좀 쾌적하게 즐기실 수 있을 거고요. 적어도 제가 에픽세븐에서는 이것저것 해본 결과 가장 나았습니다. 뭐 그래도 본인 피씨마다 다를 수도 있고 중요한 거는 쫄작을 한 후에 강화 승급에서는 끊기는 거는 사실 블루스택 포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거는 좀 아쉽고요. 만약에 블루스택 포도 만족스럽지 못하다고 하시면 LDPlayer나 피크도 테스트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도움되셨다면 우측 하단 구독과 좋아요, 알람, 댓글 부탁드리고요. 제가 집사정으로 인해서 방송을 중단했었는데 이제 앞으로 매주 수목금토 저녁 일곱 시부터 고정으로 진행합니다. 유튜브에서 하니까요. 알람 꼭 해주시고 놀러와주세요. 감사합니다.